사람들은 말하죠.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하냐고. 하지만 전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늦은 나이? 아니요. 지금이 딱 좋은 때예요. 제가 올해 일흔넷이에요. 남편은 몇 해 전에 먼저 떠났고 아이들은 모두 멀리 살죠. 처음엔 그게 참 서운했어요. 가끔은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했고요. 어느 날 마트에 갔다가 캘리그래피 무료 강좌 포스터를 봤어요. 사실 펜 잡아본 지가 언제인지도 모르겠는데 왠지 끌리더라고요. 그렇게 시작했어요. 매주 수요일 펜을 들고 제 마음속 말을 써내려가는 시간. 글을 쓰면서 내 마음을 읽게 됐어요. 강사님이 그러셨어요. 선생님, 글씨는 따뜻해요라고. 그 말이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몰라요. 그리고 얼마 전 작은 동네 전시회에 제 작품이 걸렸어요. 제 이름으로 제 손으로 쓴 말들이요. 지금은 동네 어르신들 생신에 직접 만든 카드도 써드려요. 이제는 생각해요. 그때 시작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 웃음도 없었겠지. 사람들이 또 물어요. 이 나이에 뭘 해요? 그럼 저는 꼭 이렇게 대답해요. 지금이 딱 좋은 때예요. 진짜 나로 피어나는 시간은 언제나 지금이니까요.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. 당신의 처음은 지금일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따뜻한 응원이 됩니다.